파이팅.
화이팅.
음.
소리.
나 조용돼요.
나 질렸다, 지금.
나도 질려.
천천히.
가봐, 정지야.
얘 꼬인다, 상대, 여기.
오케이, 여기다 꺼였다.
프리저요.
순위 좋아. 내가 채울게. 정지현까지 가.
찬다, 지금.
오케이, 나 그냥 가. 유민이 그냥 가, 그냥.
뭐, 씨, 턱에, 턱에 박혔다. 일단 앞에서 해봐.
나 그냥, 나 그냥 간다.
어, 그냥 가.
어, 그냥 가.
앞에서 한다.
꼽아놨어, 뒤에.
앞에서.
음, 민선이 형 올라와봐.
어. 앞에서 찬다.
이거 차 돌려가지고.
이거 원투 해야 되니?
아니야, 아니야. 나 바로 뒤야.
오케이.
찬다.
나 앞에 사지.
네, 앞에서. 어, 일, 사만 보고.
원투 안 해도 돼.
어, 됐다. 형 가요?
응.
괜찮아, 괜찮아.
나 이거 전화 안 쳐. 앞에서 한다.
지금 박았다. 가봐, 가봐.
앞에서.
얘 딜 걸렸다.
막았어, 괜찮아. 어. 가봐, 가봐.
나 주행해. 너 누구 떨어진 것 같은데, 얘? 가봐, 가봐.
막았어.
아, 찬다, 지금.
막았어.
죽였다.
이제 안전하게.
죽보 없어, 없어.
어, 이거.
끝까지. 찬다.
아니, 나 지렸는데?
어,